우리가 오늘 만나게 되는 유다서 말씀은 신약 성경은 누구에게 보냈느냐 해서 그 이름이 붙여집니다. 그렇죠? 빌립보서, 빌립보 교회에 쓴 거죠. 에베소서, 에베소 교회에 쓴 거죠. 그리고 누가 썼느냐에 따라서 또 그 이름이 구분이 됩니다. 베드로 전서, 베드로가 쓴 거예요. 베드로 후서, 베드로가 쓴 거예요. 야고보서, 야고보가 쓴 거예요. 오늘 유다서는 뭘까요? 유다에게, 유다 지역에 쓴 걸까요? 유다라는 사람이 쓴 걸까요? 내용을 보게 되면 나 유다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어요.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쓴 거예요. 그럼 유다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유다라고 하는 사람은요, 일단 가룟 유다는 아닐 것 같죠? 가룟 유다는 지금 없잖아요. 죽고. 예. 가룟 유다 아니고, 그럼 우리가 아는 유다가 몇 명 있습니다. 성경에 한 네 명 정도 나오는데 그 중에 오늘 유다서를 쓰는 유다는 예수님의 동생이에요. 예수님의 형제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요, 예수님이 오형제였어요. 오형제. 첫째가 누구였을까요? 첫째는 야고보예요. 장자가 야고보였어요. 아니, 둘째가 야고보였죠. 둘째가 야고보였어요. 예수님이 장자고요. 둘째가 야고보였고요. 그럼 셋째가 누굴까요? 셋째가 유다예요. 유다. 그래서 예수님의 형제는 다섯 명이었는데 그 다섯 명 형제 중에서 셋째가 유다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 어렸을 때 같이 엄마 젖을 먹고 자랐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 형 이렇게 불렀어요. 그런데 그 형이라고 부르던 그, 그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게 믿어지겠습니까? 그게 믿어지기가 쉬운 일이겠어요? 근데 유다는 오늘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예수님이시자 곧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근데 이걸 잘 내용을 보면요, 야고보는 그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다가 목 베어서 죽임을 당해요. 유다 입장에서는 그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자기 형이 죽임을 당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냥 아, 우리 형이 예수님 믿다가 죽었어요 라고 끝날 일이 아니에요.
내 형이 나랑 같이 어렸을 때 자라났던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갖게 됐고, 그 야고보 형이 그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목배임을 당해서 죽게 됐단 말이에요. 그게 그 마음에 얼마나 상처가 되겠습니까? 그 마음에 얼마나 슬픔이 되겠어요. 그러면 유다 입장에서는 아우, 그 우리 예수 형을 이렇게 믿는다고 우리 야고보 형이 죽게 됐는데 그게 얼마나 마음에 꺼리낌이 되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유다의 마음의 꺼리낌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할 충분한 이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야고보 형이 예수님을 목숨을 다하여 믿었던 것처럼 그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게 된 유다는 나는 예수님의 형제다라는 것을 밝히지도 않아요. 그냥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같은 형제가 같이 자라왔던 그 예수님이, 우리 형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죽었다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을 믿기가 쉽습니까? 내 믿음으로, 내 의지로, 내 결단으로 불가능한 일이에요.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래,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래 나도 죽었지. 그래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그 이천 년 전에 흘리신 피가 내 오늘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셨어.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그분이 어디에도 있지 않고 내 마음 가운데 나와 함께하고 계셔 라는 것을 믿는 것은요, 어찌 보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은 그 사실을 믿는 믿음 때문에 이곳에 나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내가 내가 뭔가 이렇게 믿음이 좋아져서 내가 어떤 믿음에 서 있어서 나는 이렇게 한번 하면 한다는, 한, 한다면 하는 사람이니까 라고 믿음을 갖게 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어요, 없어요? 자랑할 것이 없어요. 저 사람은 왜 안 믿어? 라고 우리가 판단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요? 그 사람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믿게 되기 때문이에요. 지금 그 사람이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그것을 거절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면 이미 그 사람에게 은혜를 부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나를 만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왜 하나님이 저 사람은 저렇게 버려두시지? 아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버려두지 않았기 때문에 나를 그 사람 앞에 세워두신 거예요.
내가 그 사람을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이 내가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주고 그 사람을 하나님의 은혜로 덮으시기 위하여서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가장 믿을 수 없는 이유가 있었던 유다가, 예수님을 형이라고 불렀던 유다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창조의 주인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 안에 서서 뭘 얘기합니까? 이 마지막 때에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수많은 이단들의 거짓 교사들로 인하여서 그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입을 열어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은 내 안에 있는 것을 캐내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내 안에 있는 것을 쥐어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은 우리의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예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 주님이 날 이렇게 사랑하셨으니 나도 사랑하리라. 예수님이 나에게 이런 용서를 베풀어 주셨으니 나도 용서하리라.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도 그와 함께 하리라. 예수님이 함께 울어주셨으니 나도 그와 함께 울어주리라. 여러분, 이것이 주님이 본보여 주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믿음의 공동체, 가족 공동체, 운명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가장 믿을 수 없는 자리에 있었던 그 유다가 가장 예수님을 믿고 싶지 않을 수 있는 이유인 자기 형이 목베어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았던 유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비로소 예수님을 믿게 돼요. 아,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그분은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믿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에 담대하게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십자가에 죽었으니 이제 내 생명은 나의 것이 아니요 생명으로 내 마음 가운데 오신, 그 생명으로 내 마음 가운데 임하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덤으로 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근원은 예수님께로부터 있는 거예요.
내 생명이 아니라 이제 누구 생명이에요? 예수님의 생명이에요. 이제 내 사랑을 쥐어짜서 내 자식 사랑하고 내 남편 사랑하고 내 아내를 사랑하고 우리 부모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이 내 마음 가운데 사랑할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성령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렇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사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우리는 내가 해야 되는 줄 알고 그게 온통 우리에게 오롯이 부담으로 내 마음 가운데 꽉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내 생각에 꽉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어떡하지? 아, 방법이 없는데. 아, 걱정되네. 아, 어떡하지? 아, 왜 이러지? 막 생각이 얼마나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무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의 거짓자에 속지 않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 드려진 것 됐어요. 주님이 이제 그 생명의 주인 되셨고 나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공동체를 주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됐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뭐요? 침노함으로 얻는 것입니다. 선포함으로 누리고 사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선포할 때 열려지는 것입니다. 열려지는 거예요. 내 힘으로 막을 수 없어도 막 쩔쩔매는 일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닫혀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가 나로 사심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오늘 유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가 살면 내 말을 하게 돼요. 내가 살면 내 의지가 앞서요. 내가 살면 내 의가 나, 나를 이끌어간단 말이에요. 주가 사시면 주님의 뜻이 내 앞에 있고 주님의 의가 나를 통하여 나타나는 것입니다. 온유함으로, 용서함으로, 평안함으로 주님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이죠. 오늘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는 경건한 유익들이 있습니다. 십칠 절 선포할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아멘. 그 사도들이 한 말은 온전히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이었어요. 그 사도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기억하고 성령의 지혜를 주심을 따라 성령의 깨닫게 하심을 따라 입을 열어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전했어요. 지금처럼 카메라, 뭐 캠코더가 있는 게 아니니까 오롯이 다 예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기억하고 있었던 사도들을 통하여서 증거된 것입니다. 그 사도들이 한 말은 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이에요.
그 말을 뭐 하라고요? 기억하라라고 우리에게 경건의 유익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관정에 잡혀오신 날 예수님께서 매를 맞으셔요. 그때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저 먼 발치에서 화롯불을 쬐고 있었던 사람들 사이에 끼어있던 베드로. 예수님 잡아갈 수 없다라고 말고의 길을 칼을 내리꽂아서 잘라버렸던 담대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 베드로는 지금 사람들 사이에서 숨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고통당하시는 고난을 그냥 물끄러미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절대로 예수님 죽게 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 절대로 내가 지켜드리겠습니다. 호언장담했던 베드로, 오늘 그 베드로는 온데간데 없어요. 그리고 자신 없는 모습으로, 실패한 모습으로 마음 아파하면서 슬퍼하면서 또 온통 두려워하는 마음에 사로잡혀서 그 화롯불을 쬐는 듯 하지만 온통 예수님께 집중되어 있었어요. 그때 묻습니다. 너 예수님 제자 아니야? 나 모른다고. 왜 나를 그런 사람 취급하냐고 정색을 했어요. 지나가던 여종이 또 와가지고 어? 예수님하고 같이 있었던 사람인데? 라고 얘기해요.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예수님 모른다라고 부인해요. 그때 닭이 울어요. 베드로는, 성경은 베드로가 울었다 이렇게 표현해요. 베드로가 펑펑 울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왜 울었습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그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자 그가 하나님 앞에 뭐예요? 자복하고 울며 주의 이름을 부르게 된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지 몰라요. 우리의 마음이 도통 깨지지가 않아요. 얼마나 고집스러운지 몰라요. 내 뜻대로, 내 주장대로, 내 판단대로, 내 경험대로, 내 느낌대로, 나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럴 때 보면 교회를 다닌다라는 거 믿어지지 않을 정도예요. 예수님 믿는다라고 주여라고 부른다는 거 믿어지지 않을 정도예요. 고집스럽게 그 길을 가요. 근데 그 마음을, 그 완고함을 어떻게 깰 수 있습니까? 사람의 말로는 깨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부딪힐 때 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곳에 부딪힐 때 박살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줘야 할 그 사람, 내가 아무리 가서 말한다라고 좋은 말로 하면 좋은 말로 하는 대로, 강력하게 말하면 강력하게 말, 말하는 대로 다 부작용 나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기도해주면, 그 말씀이 그에게 들려지면 그 말씀이 그를 깨뜨리는 거예요. 나도 그 말씀을 읽을 때 잘 깨달아지지 않아도 그 말씀을 내가 먹으면 그 말씀이 나를 깨뜨려 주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자꾸 나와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내 영이 그 말씀과 맞닥뜨려지면 내 영이 깨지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좋은 글귀를 읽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과 부딪히게 될 때 주님이 나를 다스리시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숨어서 자기가 했던 그 호언장담들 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두려워 떨고 있을 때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딱 기억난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이 주님 앞에 북받쳐 오른 거예요. 자신 없는 마음, 두려운 마음, 염려하는 마음, 그 마음 가운데 생각난 거예요. 아, 주님의 말씀 앞에 딱 직면하자 그 베드로가 그제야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은 내 선택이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으면 하고 할 수 없으면 나중에 할 문제가 아니에요. 말씀 앞에 나를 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깨달아지든 깨달아지지 않던 말씀을 읽는 것이 유익해요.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자꾸 나를 구별할 수 있는 담대함이 있으시기를 축복해요. 그리고 입을 열어 순종함으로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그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내 안에 해석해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렇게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복잡할 것이 없어요. 내 생각으로 이해하려 하니까 복잡한 거예요. 자신 없는 거예요. 성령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마음 가운데 계시고 나를 통하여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일이 뭡니까? 오늘 십팔 절 말씀부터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성령이 없는 자, 육에 속한 자, 분열을 일으키는 자, 정욕대로 행하는 자, 조롱하는 자들이 그 말씀 앞에 설 때에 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이 그를 깨뜨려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면 그들이 말씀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 편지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거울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면, 그 말씀을 내 안에 품고 입을 열어 기도하면 주님께서 나머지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나타내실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책임이에요. 내가 뭔가를 더 해야 돼, 내가 뭔가를 하지 않아서 그런 거야 라고 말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유다도 믿을 수 있는 환경 아니었어요. 가장 믿을 수 없는 자리에 있었던 사람 유다입니다. 그리고 가장 믿을 수 없는 아픔이 있었던 사람 유다예요. 근데 유다는 하나님 주신 그 믿음을 믿음 안에 굳게 붙잡고 입을 열어 순종하며 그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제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이 이 말씀대로 유다가 걸어갔던 길과 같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그 말씀이 우리를 담대하게 하고 자유하게 하고 평안하게 하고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시간 다같이 기도드릴 때 주님, 우리 안에도 동일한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나를 굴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이유 안에 있었던 유다에게도 성령님 역사하시니 그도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 위에 담대하게 섰습니다. 하나님, 가장 믿을 수 없는 상처와 아픔이 있었던 유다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열어 선포하자 주님, 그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성령님 나를 도와주시고 굴복시켜 달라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주님 아버지 앞에 살아간다 하였으나 여전히 내가 내 삶 가운데 주인 되어 살아왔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내가 주님을 섬긴다 하였으나 하나님 여전히 내가 섬기고자 하는 것을 위하여 수고하며 대가 지불하였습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믿음으로